데이터 분석 첫 번째 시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순서는 아래와 같이 데이터가 무엇인지 살펴보고 데이터를 이용해서 만드는 정보가 무엇인지, 그리고 데이터 분석을 하는 이유에 대해서 살펴본 후 첫 번째 데이터 분석 예제를 통해서 데이터 분석을 어떻게 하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위키백과에 따르면 데이터는 데이터 또는 자료라고 표현을 하고 있는데, 이 데이터는 수나 영상, 단어 등의 형태로 된 의미 단위를 뜻합니다. 보통 연구나 조사 등의 바탕이 되는 재료를 말하고 있고요. 이런 자료들을 의미 있게 정리하면 이 해당 데이터들이 모여서 정보가 됩니다. 그리고 이런 해당 데이터들은 쓸모 있는 정보를 담고 있어야지만 우리가 데이터라고 표현을 합니다. 그러면 정보는 어떤 특정한 의사결정을 위해서 데이터를 의미와 목적에 맞게 가공한 형태를 우리가 정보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데이터 분석을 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해당 데이터를 가지고 이렇게 plot의 형태로 여러 그래프만 그려주면 끝이 날까요? 아닙니다. 이렇게 이런 데이터를 가지고 우리가 어떤 decision making, 즉 의사결정을 통해서 여러의 그 데이터가 나타내는 값들을 확인을 하고 여러 가지 중에서 최종으로 하나의 선택을 하기 위해서 우리가 데이터 분석을 합니다. 그러면 최종적인 선택을 하고 끝나는 게 다냐? 그게 아니라 여기 이 데이터를 분석을 통해서 나온 그 최종 결과를 가지고 우리가 액션까지 하기 위해서 우리가 데이터 분석을 하는 것입니다. 결국은 그 모여진 데이터를 가지고 우리가 어떤 형태로 이런 글이나 아니면 그래프의 형태로 표현을 하고 그 표현된 결과를 가지고 그 최종적인 선택, 의사결정을 통해서 그 의사결정 통해 나온 결과를 액션까지 이루어지게 하기 위해서 우리가 데이터 분석을 하는 것입니다. 이번 예제는 우리가 pandas에서 살펴봤던 그 data.go.kr에서 다운받은 경상북도 예천군 맛집 정보를 가지고 우리가 그 데이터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import pandas as pd를 통해서 pandas를 pd라는 이름을 가지고 import를 시켜줬습니다.
그 다음 pd.read csv를 통해서 해당 다운로드 받은 그 파일을 그 데이터 프레임의 형태로 읽어왔고 이 해당 파일 안에 한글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이 인코딩을 통해서 한글 정보를 읽어올 수 있게 인코딩을 해 주었습니다. 그 다음 읽어온 데이터 프레임을 가지고 이 해당 데이터 프레임 그 안에 만약 그 not a number라고 값이 포함되어 있지 않은 값이 있을 때는 fill NA를 통해서 0으로 채워 넣어주고 해당 데이터 프레임의 값을 inplace false를 통해서 해당 그 데이터 프레임에 적용하지 말고 new df라는 새로운 데이터 프레임에 저장하도록 한 다음 이 new df를 그 프린트한 결과 이렇게 우측과 같이 비어있는 값은 0이 채워져 있고 이렇게 한글과 같이 모든 값이 출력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은 Colab에서 해당 그 파일을 읽어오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파이썬에서는 직접 그 드라이브명을 지정을 해서 우리가 읽어왔는데 이 Colab에서는 우리가 그 구글 드라이브에 있는 이 파일을 읽어오는 방식으로 이 소스를 수정을 했습니다. 보면 from google.colab import drive를 통해서 드라이브를 import 해줬고요. 드라이브를 mount를 해줬습니다. 그 다음 file name을 이렇게 컨텐츠 드라이브에 my drive 밑에 pandas_ex 폴더 안에 있는 파일명을 읽어오도록 file name을 지정을 해 주었고요. 그 아래는 그 앞에서 봤던 그 파이썬과 비슷하게 pd.read csv를 통해서 해당 파일명과 인코딩 방법을 지정을 해서 그 데이터 프레임으로 읽어왔습니다. 그 다음 앞에 파이썬 코드와 비슷하게 data frame.fillna를 통해서 새로운 new df 형태로 그 데이터 프레임, 변경된 데이터 프레임을 가지고 왔고요. 그 다음에 프린트한 결과 이렇게 위와 마찬가지 파이썬에서 봤던 거와 마찬가지로 우리가 프린트된 결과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앞 슬라이드에서는 우리가 읽어온 경상북도 예천군 맛집 정보를 기반으로 전체 데이터가 프린트 되어 있는데요. 여기 부분에서는 header 부분만 따로 가져와서 표현을 해봤습니다. 여기 첫 번째 열은 번호, 그 다음 상호명, 주소, 주차 가능 대수, 차량 현황, 모범 음식점 지정일 형태로 이 해당 열이 지정이 되어 있고요. 여기에서는 상호명과 그 주차 가능 대수를 가지고 plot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앞에서 살펴봤듯이 그 데이터 프레임에 그 없는 값을 0으로 채워서 만든 new 데이터 프레임을 가지고 plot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X축에서는 이 상호명, 이 해당 열, 상호명을 가진 이 해당 열이 들어가고요. Y축에는 주차 가능 대수가 이 열이 포함되어 우리가 plot을 그렸습니다. 그 결과 이 우측과 같은 plot이 그려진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보면 이 X축에서는 상호명이 들어가고요. 이 Y축에는 주차 가능 대수가 표현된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X축에는 모든 값에 그런 모든 상호명이 나열된 게 아니라 이렇게 띄엄띄엄 상호명이 띄엄띄엄 나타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앞에서는 X축의 값이 띄엄띄엄 표현되어 있었습니다. 하지만 여기에서는 이 하나하나의 값이 다 의미 있는 이름 상호명이기 때문에 모두 다 표현되어야 할 필요성이 있습니다. 그럴 경우 우리가 이 plt.xticks를 통해서 이 xtick 값을 변경을 해줄 수 있습니다. 이 xtick이라 하는 것은 이 x축에 이 하나하나의 그 포인트를 설정하는 부분입니다. 이 xticks를 통해서 이 값을 설정을 할 수 있는데 첫 번째 ticks라는 파라미터를 통해서 이 x축 tick이 몇 개가 어떤 범위로 그 개수를 설정할 건지 설정하는 파라미터로 여기에서는 그 데이터 프레임의 인덱스의 length, 사이즈를 가지고 이 ticks 개수를 설정을 했습니다. 그 다음 이 각각 레이블을 어떤 식으로 지정을 할지 그 데이터 프레임의 loc을 통해서 가지고 왔는데 우리가 그 loc을 통해서 이 레이블은 상호명, 그 열 부분, 상호명의 열 부분을 가지고 와서 우리가 이 각각 값을 레이블을 설정을 해 주었고요. 이 만일 가로로 글자가 되어 있다면 중복되어서 어떤 글자인지 알 수 없기 때문에 이 레이블을 로테이션을 통해서 vertical로 로테이션을 통해서 이와 같이 오른쪽 그림과 같이 이렇게 세로 vertical 방향으로 회전을 시켜서 글자를 표현을 해 주었습니다. 우리가 plot을 표현하는 방법에는 여러 가지가 존재합니다. 앞에 슬라이드에서는 라인의 형태로 그렸다면 여기서는 점의 형태로 그 scatter plot을 사용하여 표현을 하였습니다. 그 결과 이렇게 우측 plot과 마찬가지로 이렇게 X축에는 상호명, Y축에는 주차 가능 대수를 표현을 해서 이렇게 점점으로 표현을 했고 여기에 하나 더해서 최대 max 값을 가지고 있는 값 옆에 이렇게 텍스트의 형태로 해당 그 업체명을 표현해서 한번 하도록 프로그램을 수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 텍스트를 표현하기 위해서는 X축 값과 Y축 값 그리고 해당 레이블을 읽어오는 부분이 필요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여기 밑에 max index를 통해서 주차 가능 대수 중에서 그 max 값을 가지고 있는 인덱스를 읽어왔고요. 그 다음 plt.text를 통해서 해당 텍스트를 표현을 하는데 이 x축 값에서는 이 max index를 갖고 있는 그 언덕숯불이라는 이 업체명이 그 인덱스로 max index로 표현이 되고 여기에서 이 언덕수풀의 주차 가능 대수가 max 값을 가지고 있는데 그 값에 그 주차 가능 대수의 그 max 값을 y 값으로 가지고 왔습니다. 그 결과 x축 인덱스와 y축 인덱스 그리고 그 옆에 이 레이블은 이렇게 loc을 통해서 행열을 가지고 그 loc 위치에 있는 해당 레이블을 읽어와서 해당 텍스트를 표현한 결과 이 우측 plot과 마찬가지로 해당 max 옆에 언덕숯불이라는 이 업체명 max 주차 가능 대수를 가지고 있는 이 언덕숯불 옆에 이 포인트 옆에 이 언덕숯불 텍스트가 표현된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 결과를 가지고 어떤 데이터, 결과, decision making을 할 수 있을까요? 우리가 만약 그 차량 어디 업체를 지정을 해서 맛집 투어를 갔을 때 주차 가능 대수를 보고 저는 주차가 넉넉한 게 좋아. 그래서 주차 가능 대수가 넉넉한 업체를 선택을 해서 우리가 맛집 탐방을 했을 때 이 어느 정도 주차 가능 대수 이상인 곳에서 우리가 업체를 선택해서 맛집을 찾아서 갈 수 있겠죠. 이렇게 우리가 나온 결과를 바탕으로 어떤 그 액션을 이루기 위해서 우리가 데이터 분석을 해봤습니다.